엔진 BMW X5 E53. 엔진은 모든 자동차의 심장이며 BMW는 특히 그렇습니다. 신뢰성 측면에서 사전 스타일 변경 엔진이 가장 좋은 측면을 보여주었습니다. 2003년 이후에는 새롭고 더욱 진보적인 엔진 수정이 X5 E53에 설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역동성과 연비를 향상시켰지만 내구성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서비스와 연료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M54 3리터 가솔린 엔진은 수년간의 생산 과정을 아무런 변화 없이 거쳤습니다. 적절한 유지 관리를 통해 글로벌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231마력으로 달릴 수 있지만 너무 빠르지는 않습니다. 이 크기의 자동차에서는 활동적인 운전, 이것이 BMW입니다. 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전 소유자가 M54B30의 기능을 더 많이 활용하려고 시도하면 엔진 수명이 크게 단축될 수 있습니다. 크랭크케이스 환기 밸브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배수 채널이 막혀 오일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86마력의 4.4리터 형과 함께 수백 1초 더 빠르게 가속됩니다. 더욱이 휘발유 소비량은 몇 리터 내에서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M62TU는 과열되기 쉽기 때문에 냉각 시스템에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때에 냉각수를 교체하고 라디에이터의 먼지를 청소해야 합니다. 확장 탱크 캡을 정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압력 릴리프 밸브가 막히면 저장소가 파열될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연료와 품질이 낮은 오일을 채우면 기껏해야 링이 코크스 상태가 됩니다. 최악의 경우 알루실로 코팅된 원통의 벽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엔진을 교체하거나 라이닝을 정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15만에서 20만 마일리지 후에는 밸브 stem seal을 교체하거나 정기적으로 오일을 추가해야 합니다. 2004년부터 N62 인덱스를 갖춘 업데이트된 4.4리터 엔진 시리즈가 X5 E53에 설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출력은 더 높지만 320마력, 7.0초 100초, 신뢰성은 떨어집니다. 주로 새 엔진의 높은 작동 온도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동차가 최신일수록 아직 완전히 낡지 않은 사본을 찾는 것이 더 쉽습니다.
M62TU 4.6 EZ 347HP 의 Pump Up 버전은 1초 더 빠르게, 즉 6.5에서 100초 가속합니다. 스타일 변경 후 4.8 EZ N62 360마력 으로 교체돼 가속 시간이 6.1초로 단축됐다. BMW X5가 스포츠라는 접두사를 당연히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지표입니다. 사실 이 마력 무리는 도시 모드에서 20에서 25리터의 휘발유를 마시지만 검소한 운전자는 이러한 엔진을 거의 구매하지 않습니다. 상위 엔진의 안전마진은 4.4리터 엔진보다 약간 높습니다. BMW X5 E53의 모든 가솔린 엔진에 대한 결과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을 미리 변경한 단위가 더 안정적인 것으로 간주되지만 라이브 복사본을 찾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특정 엔진이 얼마나 자주, 얼마나 정확하게 서비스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25만에서 30만 마일을 주행하면 타이밍 체인 및 가이드, 연료 펌프, 인젝터, 점화 코일 및 흡기 매니폴드 등 일련의 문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행복이 한꺼번에 일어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일리지로 중고 X5 E53을 구매할 때는 나열된 구성 요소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E53에는 3리터 M57이라는 디젤 엔진이 하나만 있습니다. 첫 번째 수정의 184 출력은 전체 라인 중에서 가장 느립니다. 하지만 스타일을 바꾼 뒤 그는 근육이 좀 늘었다고 말했다. 2004년부터 M57TU 218HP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500nm의 토크로 SUV는 9초 이내에 100km까지 가속할 수 있습니다. 역학적으로 보면 비슷한 체적의 가솔린 엔진과 비교할 수 있지만 저급 추력은 당연히 디젤 엔진이 훨씬 더 높습니다. 디젤 엔진의 경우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터빈입니다. 자원은 15만에서 20만 킬로미터입니다. 새 것을 구입할 필요는 없으며 500에서 600달러에 복원할 수 있습니다. 유지 관리 비용이 많이 드는 common rail 연료 공급 시스템은 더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고품질 진단이 없거나 주행거리가 30만 킬로미터 미만인 디젤은 재정적 관점에서 볼 때 최선의 선택이 아닙니다. 기어박스 및 전륜구동. 수동 변속기가 장착된 BMW X5 E53을 찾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찾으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전환 제어. 자동 변속기를 사용하면 엔진과 거의 비슷합니다.
스타일을 변경하기 전에 더 안정적인 5단 ZF5P24가 설치되었습니다. 사실 3리터 버전에는 그다지 성공적이지 않은 자동 변속기인 GM 5리터 42가 장착되었습니다. 2003년 이후 자동 변속기가 현대화되면서 X5에는 6단 ZF6HP26이 공급되기 시작했다. 신속하고 정시의 변속이 가능하며 심지어 연료도 절약됩니다. 그러나 이전 세대에 비해 자원은 50에서 10만 마일 감소했습니다. 모델 연식으로 인해 수리 없이 1세대 자동 변속기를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만 BMW X5 E53 자동 변속기의 중요 기간은 20만에서 30만 킬로미터 범위 내에 있습니다. 고품질 수리 후 자동 변속기는 개입 없이 15만 킬로미터 더 지속됩니다. 자동 변속기 상태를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차량의 시동을 걸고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selector를 D 위치로 이동해야 합니다. 전환 후 전원을 켜고 N, R, 역방향 위치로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다시 중립 속도를 유지합니다. 이러한 조작 중에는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충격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있는 경우 가격을 낮추거나 옵션을 거부하십시오. 사륜구동 역시 스타일을 변경한 후 매우 스마트해졌습니다. 최대 90%의 토크를 front axle에 전달할 수 있으며 xDrive라고 합니다. 디자인이 복잡해지면서 문제도 늘어났다. 약점은 제어 전자장치와 클러치 클램프 구동 모터입니다. 요즘에는 이미 수리 방법을 배웠지만 이전에는 전체 장치를 교체해야 했습니다. 매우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X5 E53의 사륜 구동은 극한 상황에서도 뛰어난 핸들링과 지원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BMW를 타고 현지 오프로드 상황을 정복하고 싶다면 이 점을 명심하세요. 전면 기어박스의 서비스 수명은 아직 그리 높지 않으며 오프로드 조건에서는 X5에 더 빨리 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BMW X5 E53 서스펜션. BMW X5의 약한 서스펜션은 토요타 랜드 크루저 소유자의 아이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서스펜션 부품의 서비스 수명을 여러 번 단축시키는 몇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오프로드, V8 엔진, 품질이 낮은 예비 부품, low profile 타이어.
다른 경우에는 결과가 상당히 평균적입니다. 정상 작동 중에는 도심 모드에서 개입 없이 최대 10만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추가적인 편안함과 번거로움을 모두 제공합니다. 압축기는 5에서 6년 동안 지속되며 공기 실린더는 먼지와 작은 돌을 두려워합니다. 공무원이 수리하는 데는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러나 이제 많은 서비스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에어 서스펜션을 매우 효율적으로 복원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전기. BMW X5 E53에는 전자장치가 충분합니다. 이는 문제의 잠재적인 원인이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외부 미러 드라이브는 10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거의 없지만 이제는 X5 E53입니다. 수리가 가능해서 교체할 필요가 없어서 다행입니다. 배터리에 대한 특별한 요구사항도 있습니다. 전력이 충분하지 않으면 다양한 제어 장치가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동 시 전력 손실 후 화면에 손실된 픽셀은 케이블을 다시 납땜하여 수정됩니다. 후면 번호판 등과 트렁크 열림 버튼의 썩은 접점도 납땜 인두를 사용하여 복원됩니다. 전자위험 구역은 트렁크 바닥 아래와 뒷좌석, 승객의 발 밑에 있습니다. 습기가 들어가면 여러 제어 장치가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론. BMW X5 E53은 외관, 미친, 크로스오버의 경우 역동성 및 탁월한 핸들링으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화적인 유지관리 비용은 잠재적인 부머 세대를 겁나게 합니다. 기사의 데이터와 X5 E53 소유자의 많은 리뷰를 바탕으로 모든 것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구매 전 초기 진단에 충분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초과 비용을 지불하고 BMW 브랜드의 광신자로부터 잘 관리된 버전을 구입하는 것이 값싸고 해킹된 버전, 더 비쌀 것임을 구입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철저한 문서 확인을 잊지 마십시오. 범죄 과거가 있습니다.